안녕하세요, 청옥션입니다. 오늘 또 저 그 소장과 매니아분들께 제가 이 이렇게 나온 기물은 성화년제 투체 작은 소반을 한번 소개해보자 이렇게 나왔습니다. 한번 보시고 또 자, 다른 타 기물도 한번 비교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릴 테니까 우리 저 매니아분들 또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잠깐만요. 요 기물은 이 사이즈는 크지도 않아요. 그냥 한 십사 센티미터, 지름이 십사 센티미터네요. 그리고 높이가 오 센티미터인데 내 이 기물을 왜 가져왔냐면은 저도 이거 예전에 구입을 했는데 참 좋잖아요, 기물이. 그리고 관지도 좋아요. 성화년제도 푼을 해가지고 그때 그 유약적으로 했나 모르겠지만 아무튼 잘 만들었어요. 그리고 제가 왜 이걸 가져왔냐면은 이 기물 또한도 이렇게 잘 그렸는데 어떤 기물은 요즘 만든 기물 방 같은 거는 똑같이 이거 하나를 보면은 이거 강은 어, 그 또 비슷하구나. 예? 예를 들면은 똑같이 거의 비슷하게 만들었어요. 간지도 보나 이 도안을 보나 그 유약을 보나. 근데 단지 두 개를 이렇게 펼쳐놓으면은 어딘가 모르게 그 유약이 틀려요. 사진을 보나 이렇게 보나, 예. 질이 떨어진다는 거죠. 우리가 그 매니아분들 이렇게 보면은 어 이렇게 하나하나 보면은 육안이 비슷비슷한데 육안으로 보면은 근데 질이 카메라를 보나 육안을 보나 두 개를 보면은 질이 떨어져요. 왜? 그만큼 태토도 좋은 거를 썼고 이 예전 거는, 지금 거는 태토가 그렇게 떨어지고 유약도 예전보다 떨어지고, 그래서 이렇게 비교해보자 우리 그 매니아분들에게 보여주고자 이렇게 나왔습니다. 한번 보시고 한번 감상해 주세요. 어떤 게 기물이 더 좋아 보이나. 우리 뭐 매니아분들 또 그 보시면 알 거예요. 이 정도로 이렇게 보면 아 어떤 게 좋구나. 근데 항상 매니아분들한테 가르쳐 드리는 것은 이 요즘 그 기물들 많이 나오잖아요. 중국 도자기 여러 가지. 근데 항상 비교해 보세요. 그리고 또 아, 제가 얘기했죠. 항상 햇빛에 갔다 보이면은 이게 기물이 벌써 틀리다고. 그러니까 한번 우리 그 매니아분들도 그런 식으로 간단하게 공부하시면 되니까 앞으로 이렇게 비교하시면서 좋은 기물을 구입했으면 좋겠어요. 제가 우리 청옥씨는 왜 이렇게 가르쳐 드리냐면 저도 예전에 많이 손해를 봤어요. 잘못 그 기물을 구입을 해가지고. 근데 항상 공부하시고 또 노력하다 보면은 좋은 기물을 갖게 되더라고요. 뭐 공부도 하고 만지고 수도 없이 또 보고 또 이게 노력을 하다 보니까 이 좋은 기물을 갖고, 그리고 저도 왜 그 매니아분들 이렇게 배워드리냐면 앞으로 이런 좋은 기물 쪽으로 모르시면은 비교도 하고, 아까 항상 얘기했잖아요. 쉽게 접근하면은 중국 도자기 입문하기가 더 쉽고 또 빠르고 우리 매니아분도 좋은 기물을 또 습득할 수 있으니까 그런 쪽으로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살아있잖아요, 화공이. 그리고 이거 보세요. 이거 보면은 진짜 이건 같은 적에도 어딘가 모르게 음? 너무 차이가 나잖아요. 그러니까 왜 이걸 가져왔냐면 이제 매니아분들도 앞으로 좋은 기물을 가지시라고 이렇게 갖고 나왔으니까 앞으로도 큰 손해 안 보고 이런 기물 쪽으로 공부하셔가지고 좀 좋은 기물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매니아분들 또 그래 나중에 또 희망도 있고 보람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? 제가 이렇게 가져오는 거는 우리 청옥션에는 여러 가지 내가 기물이 있지만은 또 내일은 또 뭐 나올까 모레는 뭐 나올까 우리 매니아분들도 궁금하겠지만 항상 저희 저 좋은 기물을 항상 갖고 있어 가지고 그나마 제가 뭐 잘하지는 못하겠지만은 좀 미비함도 많을 거예요. 항상 보면은 이런 기물을 우리 소장과 매니아분들께 항상 보여드리고 싶고, 저 또한 이 기물은 우리 매니아들보다 앞으로 중국 사람들 보셔가지고 그 사람들이 다 가져갈 거예요. 어차피 이제 코로나 끝나면 저도 이제 그분들하고 통화를 하고 있는데 아무튼 간에 그분들은 가져갈 거니까 우리 매니아분들 또 좋은 기물을 습득해가지고 앞으로 부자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중국 도자기는 쉽게 생각하세요. 어렵게 생각하면 못 만져요. 그러니까 항상 쉽게, 제가 이 말씀을 쉽게 생각하면 좋은 기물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아무튼 감사합니다. 아무튼 안녕히 계십시오.